일로 와.
아이고, 난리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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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앉아. 앉아.
어머, 아이, 귀여워.
동이 앉아. 엎드려.
<laughs> 약 올리지 말고 줘.
안 약올렸어.
응.
엎드려.
어, 이뻐라. 아, 이뻐라.
엎드려. 엎드려.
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
옳지.
말도 잘 들어요.
엎드려.
왜 무조건 엎드리라 해. <laughs> 앉아 그래야지.
엎드려.
응. 소리는?
주잖아. 내가 알아서 다 줘. 똑같이. 자, 떠줄게. 짠, 짠, 짠.
아이고, 참. 고모야, 고모. 니들 고모, 이 새끼들아.
이렇게 한 다음에 기다려봐. 이렇게 해서 이제 잭팟.
째파?
한 번에 많이 줘. 됐어. 이제 그만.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. 끝. 없어요.
끝, 없다.
없어요. 없어요. 이젠 그만.
없다.
아, 귀여워.
<laughs> 미치겠다, 미치겠다.
안 돼. 그렇게 애교 부려도 안 될 거야. 아, 표정 봐.
<laughs> 응.
엄마 이봐. 안 돼. 이제 그만. 아까도 먹었어. 안 돼. 이제 그만.
이제 그만, 이제 그만.
그만. 그만.
밥 먹어, 맘마 먹어, 맘마.
엄마 이봐.
맘마 먹어 가서. 맘마 먹어.
이제 그만.
이제 그만. 할머니 갈게, 이제. 고모도 가고, 할머니도 갈게. 아직. 어, 요거 갈게.